수빈아, 준서 한 번 줘. 이제 준서가 달려! 달려야지. 한 명이 달려야지. 수빈이 달려. 준서 따라가게. 준서야, 누나 하나 한 번 줘. 달려! 수빈이 달려! 수빈이 달려! 준서 쫓아가! 준서 달려! 준서 안 달려? 밑에 보고! 준서, 수빈! 이리 와! 안 돼! 이리 와! 최수빈 내려와! 수빈 내려와! 아니야, 저리 내려가. 위험해. 수빈 내려가. 내려가. 바꿔서, 바꿔서. 도망가! 달려! 준서 저리 가. 준서 저리 뛰어.